어부 경력만 50년, 정복수 선장의 출근 시간은 언제나 새벽 3시.
뭐 잡으러 가시는 거예요?
문어 작업하러 갑니다. 많이 잡으면 좋는데 물조류가 안 좋아서 모르겠습니다.
야행성인 문어는 기운이 빠지는 이른 새벽녘에 주로 잡힙니다. 해가 뜨기도 전 출항을 서두르는 이유죠. 주로 통발로 잡는 남해와는 달리 강원도 동해에서는 대부분 낚싯발로 문어를 잡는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그냥 계속 둥둥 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건 많은 노하우가 있어야죠. 문어가 타고 이제 바위에 가갖고 딱 붙으면은 제비가 쑥쑥 들어가죠. 바위에 낚시가 걸리든가 아니면은 이제 문어가 타든가 하면은 쑥쑥 들어가죠.
바로 이 낚싯줄에 오늘의 운이 달렸습니다. 이제 남은 건 입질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일. 바다 멀리 부표의 작은 움직임만 보고도 문어가 잡힌 걸 알 수 있다는 정 선장. 50년 바다 경력이 허투루 생긴 게 아니죠.
느낌이 조금 있기 때문에 조만간 한 마리 잡혔어.
그의 말대로 문어 한 마리가 걸려들었습니다. 오늘의 첫 수확.
이런 거 잡으면 어때요, 기분이? 아침 새벽같이 나오셔가지고.
아, 이런 건 지금 별로.
별로. 왜요?
누가 커야지.
정 선장 기대에는 한참 못 미친답니다. 바다 사나이 자존심이 쉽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있으면 아, 요 정도도 큰 게 아니에요?
아니, 한 마리가 뭐 50kg짜리도 있고 5kg짜리도 있고 10kg짜리도 있고 뭐 그런 거 잡으니까 2, 3kg짜리
한 마리가 50kg? 와.
50kg 얘기했는데 500g이 올라온 것 같아요.
한 60kg짜리까지 잡아봐.
하루에 제일 많이 잡았을 때 몇 마리 잡으셨어요?
마리는 모른다니까 키로로 해야 알지.
그럼 몇 킬로 잡으셨어요? 이때까지?
하루에 제일 많이 잡을 때 한 500kg까지 잡았어.
500kg요?
한 마리 왔어요. 문어 같은 거 한 마리 왔다고.
큰 거요?
한 10kg짜리 가까이.
그런데 전과는 달리 정 선장의 손놀림이 조심스럽습니다.
땡기는 속도가 다른데요?
문어가 찢어져 갖고 떨어진다고. 살 약하게 치면 떨어지니까 조금 큰 거는 좀 천천히 당기고.
정 선장이 대물을 고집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죠. 한 마리만 잡아도 몸값이 수십만 원이다 보니 꼭 복권에라도 당첨된 기분이랍니다.
우와. 우와.
들고 계세요.
우와.
기분이 어때요, 아버지? 오늘 제일 큰 거 잡으신 것 같은데 지금.
기분 좋다 봐야죠.
묵직한 문어 한 마리에 새벽부터 나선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 보통 배가 돌아오기 한두 시간 전에 이루어집니다. 그날그날 중개인들의 눈치 싸움으로 결정되는 문어의 몸값.
묶어서.
복이 있는 사람은 좋은 게 나올 것이고 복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뭐 큰 것도 받을 수도 있고 작은 것도 받을 수 있는데 오늘 제가 1번 샀어요. 하여튼 가봐야죠. 제가 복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현장으로.
문어의 상태는 입찰이 끝난 후에 확인할 수 있답니다. 어부들이 새벽부터 나가 한 마리 한 마리 낚시로 낚아올린 문어들이죠.
양은 많지 않아도 문어는 좋네요. 싱싱해가지고 예, 빨판이 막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예.
오늘 110kg 찍었어요. 다 갖고 가시는 거예요.
매일같이 사들이는 문어 양이 최소 100kg 이상, 많게는 500kg까지도 구매한답니다. 그중에서도 맛 좋은 문어는 따로 있답니다.
2에서 한 7, 8kg 사이 그런 게 문어가 맛있어요. 예, 달아요. 예, 단맛이 나요. 그리고 이제 암문어. 예. 순문어보다 암문어가 다 맛있죠.
암놈이랑 순놈은 어떻게 해요?
암놈, 순놈 구분은요. 두 번째 다리에 여기 생식기가 다른 다리하고 달라요. 얘는 빨판이 없어요.
끝에.
예, 끝에 여기가 빨판이 없죠. 얘는 끝까지 있어요.
바로 드셔보세요.
예, 끝까지. 얘는 끝까지 있죠, 빨판이. 예.
하루에 삶는 문어만 최소 100마리 이상, 대목에는 양이 더 많아진답니다.
요즘에는 명절 밑이라서 뭐 1년에 한 두 번 정도 있는 건데 뭐 하루 1,000만 원 이상 나가겠죠.
오, 진짜 맞으시네요.
<laughs> 그게 근데 명절 밑에만 그렇죠. 평소에는 또 그렇지는 않아요. 예.
내장을 제거해도 한참 살아 움직인다는 문어. 찬물에 잠깐 기절시킨 다음 삶아야 한다는데요.
살아있는 문어를 넣으면 막 이렇게 뻗어요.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줘야 돼요.
가마솥가에다 문어 빨판을 붙이는 건 예쁘게 문어를 삶는 그녀만의 비법이죠. 삶아낸 문어가 활짝 핀 꽃 모양을 닮았습니다.
왜 이렇게 뜨겁나 장갑. 목났나? 문어꽃이에요. 저는 항상 이렇게 문어꽃을 보기 때문에 마음이 항상 즐거워요.
이 특별한 노하우로 특허까지 받은 성란 씨. 보기에도 예쁜 문어가 맛도 좋은 법이죠. 입소문이 나면서 전국 각지에서 주문이 밀려듭니다.
이게 안 작아요. 이게 지금 문어가 야물어서 갈아봐 드릴게요.
전라도 잔칫날 홍어가 있다면 강원도에서는 문어가 빠지지 않죠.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2kg짜리 2kg.
결혼식 같은 거, 제사 이런 데 문어 없으면 안 돼.
문어 지금 현재 예쁘게 잘 주세요. 이런 건 이제 선물로 보내도 받는 사람들 기분이 좋죠.
뜨거운 가마솥 옆에서 하루 종일 문어 삶는 일만 30여 년. 지금의 꽃문어가 하루아침에 탄생한 건 아니랍니다. 잘못 삶아내 버린 문어만 해도 수십여 마리. 숱한 시행착오와 성란 씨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노하우. 모양만 이쁜 게 아니라 부드럽게 삶아져 맛도 좋다는 성란 씨의 문어. 매콤한 양념에 조물조물 무쳐내면 문어 하나로도 푸짐한 한 상이 차려집니다.
배달이 왔어요. 배고파, 밥 먹읍시다.
네, 다 준비하고 있어요. 앉으세요. 밥 차릴게요.
누구신데 여기 오시자마자 밥 달라고 하시.
아, 제가 여기 주인이에요.
주인이요?
예.
어머니가 주인 아니에요?
아, 같이죠. 동반자죠. 야, 향 좋네. 야, 문어 냄새가 확 풍기는 게,
문어, 예, 문어밥 했어요.
정말 밥 잘 됐네. 빛깔도 좋고, 아, 맛있겠다.
고실고실하게, 예, 고실고실하게 밥이 잘 됐어요. 예.
양념장 한 숟갈 올려서 슥슥 비벼 먹는 문어밥. 별다른 반찬이 없어도 한 그릇 뚝딱 사라지는 부부만의 밥도둑이죠.
우리만의 특권이잖아요. 예. 문어물로 밥한 걸로 이 한 그릇만 먹으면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오래전 남편을 만나면서 시작된 문어와의 인연.
그나마 기틀이 됐던 거는 남편이 문어를 잡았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터득을 해서 문어 장사를 하면서, 그 문어 장사를 하면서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기반틀 잡느라고. 많이 힘들어서. <laughs> 나 울리면 안 돼. 많이 힘들었어요. 하여튼 끼니는 이어가야 되겠다는 생각만 하고 살았었어요. 내내 살았어요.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하기만 했던 시절.
저랑 집사람이랑 너무 열심히 노력했어요. 언젠가는 남보다 앞선다.
아, 울지 마. 에이, 진짜 하지 마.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힘들고 고된 날 부부는 서로를 의지하며 견뎌왔죠.
열심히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지금의 현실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고생했어요.
맞잡은 두 손 앞으로도 평생 놓지 않을 거라는 부부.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재산입니다.